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어제 뭐 미국 시장이 이렇게 뭐 큰 폭의 뭐 상승과 하락은 없었지만 그냥 소폭으로 상승했던 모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P 500이랑 나스닥 100이랑 다우존스 전체적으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종목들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0.39% 올랐고, 넷플릭스가 0.81, 마이크로소프트가 0.3, 그다음에 ASML이 1.09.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조금 계속 서서히 오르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테슬라는 조금 살짝 하락했습니다. 0.94% 하락했고, 컴캐스트는 0.62, 알파벳은 0.97 플러스, 그 다음에 메타버스는 0.2 플러스, 아마존은 2.99, 아마존도 저점을 찍어서 점점 올라오는 모습이고, 애플도 1% 올랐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특히 진짜 반도체 이쪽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도 2.35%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도비는 0.05 마이너스, TSMC는 0.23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래서 주요 종목으로는 애플이랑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고점 대비 하락률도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아이온큐가 어제 9%나 올랐거든요. 이거 개인들이 좋아해서 한번 제가 갖고 왔는데 왜 이렇게 올랐나 봤더니 어제 제가 보여줬던 기사 있었잖아요. 중국 규제 있잖아요. 생명공학 배터리를 제외하고 반도체 AI에 집중할 거라고 지금 이런 소문이 돌고 있잖아요. 지금 중국을 겨냥한 이런 미국 행정부의 투자, 그러니까 국외 투자 통제 대상이 생명공학과 배터리는 제외될 것이고, 오히려 반도체랑 양자 컴퓨팅 이거에 들어가서 지금 아이온큐가 올라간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나 반도체, 양자 컴퓨터, 인공지능 이쪽은 결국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그래서 오르는 거 아닌가. 그래서 SOXL이나 TQQ나 이런 것도 같이 오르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전기차 종목들은 좀 오늘 급락을 했네요. 리비안이 6.43% 마이너스, 포드가 5.29 마이너스, 제너럴모터스가 4.75 마이너스, 루시드가 1.93, 뭐 샤오펑이 1.19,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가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중국의 테크주들은 또 강세네요. 바이두가 1.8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알리바바 또 3.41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차이나 전기차 종목들은 3월이랑 4월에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1, 2월 달에는 지지부진한 흐름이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은 1, 2월 달부터 점점 상승을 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CEO가 올해 미 경기 침체를 예상한다고 이렇게 또 인터뷰를 했는데요. 지금 브라이언 모이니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최고 경영자 CEO는 13일 지난해 4분기 실적을 발표한 직후 투자자들과 통화해서 우리는 이와 함께 또 다른 하방 시나리오, 그러니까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난 분기보다 더 비관적인 이 시나리오를 올해 초 실업률이 5.5로 오르고 내년 말까지 5%로 넘는 경우라고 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실업률이 그렇게 안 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실업률이 그렇게 안 올라서 그냥 완만하게 침체를 하거나 아니면 다시 또 연착륙을 해서 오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럴 것 같고, 그다음에 모이니언 CEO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소비자들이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지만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다며 지금 소비 둔화에 대한 경고성을 지금 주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소비가 저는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겠지만 또 물가 또 하락이 올 수도 있어서 또 호재로 저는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게 중요하죠. 지금 일본, 미국, 네덜란드 특히 정상이 만나서 중국 반도체에 대해서 옥죄려고 이렇게 할 거라고 하는데 이거 한번 지켜봐야겠죠. 특히나 네덜란드의 ASML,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미국, 뭐 도쿄 일렉트로닉, 램 리서치 미국, 뭐 KLA 미국, 뭐 이런 회사들 있잖아요. 장비 업체들. 이게 지금 중국이 반도체에 굴기를 해서 계속 개발을 하니까 여기에 이렇게 견제를 하기 위해서 서로 반도체 연맹을 하려고 하거든요. 치포 뭐 이런 걸로. 그런데 네덜란드가 저번에 우리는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과연 어떤 걸 네덜란드에게 주면서 이렇게 반도체 동맹에 동참하라고 할지 이거는 기대가 되는데, 일단은 중국이 반도체 부분에서는 이렇게 미국이나 이런 데가 견제가 들어오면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미국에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그게 진짜 중국을 겨냥해서라도 많이 오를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TSMC는 일본이랑 또 동맹을 맺어서 제2의 공장을 건설 검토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치포 동맹의 일환으로 지금 TSMC가 일본의 두 번째 공장을 건설을 검토하고 있고, 구마모토 공장은 내년 말까지 양산에 돌입할 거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SMC랑 미국이랑, 그러니까 대만이랑 미국이랑 이렇게, 미국이 아니라 일본이랑 이렇게 동맹을 맺어서 또 반도체 동맹을 맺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 쪽은 독일이 경제 성장률이 안 좋을 거라고 지금 얘기를 했었는데도 오히려 1.9%로 경제가 성장을 해서 훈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난도 오히려 이상기온으로 따뜻한 겨울로 그렇게 가스비가 증가를 안 해서 독일이나 아니면 유럽 경제들도 의외로 예상보다는 더 빠르게 회복하고 있고 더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중국이 얼마나 풀리냐가 문제인데, 중국이 지금은 감염자가 폭증을 해서 공장이 줄줄이 스톱되고 하반기가 돼야 수출이 반등할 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반기 정도가 아니라 저는 한 3, 4월 정도에는 또 회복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12월 달에는 너무 이게 한 번에 풀어주니까, 그러니까 확진자가 많아지면서 갑자기 급감을 한 거지, 이렇게 9.9%를 급감을 한 거지, 이거는 이상적으로 급감을 한 거고 다시 또 오를 거거든요. 이제는 거의 다 걸리고 나서 이제 다 나왔으면은 뭐 2월, 3월부터는 이렇게 가파르게 또 수출이 올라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조 PMI도 그거에 따라서 이제 50을 넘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경제도 앞으로 더 좋아질 상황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멈춰서는 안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중국이 2년 만에 이제 호주 석탄을 수입을 재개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 공장을 더 많이 돌려야 되니까 결국은 석탄이나 이런 원자재가 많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중국이 이제 공장이 돌아간다. 그러면 이 돌아가는 거를 점점 이제 중국이 세계의 공장이잖아요. 이렇게 공장을 더 돌고 싼 가격에 이제 공산품을 공급을 한다고 하면은 더 많이 물가를 하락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경제 성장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뭐 나스닥100, QQQ, 그 다음에 TQQQ, SPY, SOXX, SOXL 이런 ETF들 있잖아요. 그리고 SCHD, 리얼티 인컴 이렇게 ETF들 우리가 꾸준히 이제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히 이렇게 ETF들 모아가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